장민호의 시골 마을 결혼식. 장민호의 결혼은 오래전부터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았지만 그가 가난한 시골 마을에서 결혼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모두가 더욱 놀라고 감동을 받았다. 많은 스타들이 화려한 호텔이나 웅장한 예식장을 선택하는 것과 달리 장민호는 자신의 어린 시절이 깃든 소박하고 정겨운 고향을 택한 것이다. 결혼식장은 반짝이는 샹들리에나 붉은 카펫이 아닌 소박한 초가집과 먼지가 남아있는 흙길, 그리고 멀리 끝없이 펼쳐진 푸른 들판이었다. 하지만 바로 그 소박함이야말로 결혼식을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하게 만들었다. 마을 사람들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함께 준비에 나섰다. 어떤 이는 대나무로 천막을 세우고, 어떤 이는 음식을 만들고, 또 어떤 이는 길가에서 꺾은 들꽃으로 장식을 했다. 모든 것이 진심 어린 마음으로 이루어졌다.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부가 신랑 장민호와 함께 걸어 나올 때 온 공간이 빛으로 가득 찬 듯했다. 두 사람의 미소에는 행복이 넘쳐 흘렀고 가족과 이웃들의 따스한 시선이 그 행복을 한층 더 빛나게 했다. 화려함은 없었지만 그곳에는 진실한 사랑과 깊은 정이 있었다. 특히 이, 이 결혼식은 모두가 주인공이 되는 자리였다. 소박한 시골 음식이 차려진 잔치상, 마을 사람들이 함께 부르는 노래와 춤은 따뜻하고 잊지 못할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사람들은 단순히 한 쌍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서만 온 것이 아니라 장민호와 함께 기쁨을 나누고 삶의 한순간을 함께하기 위해 모였던 것이다. 시골 마을에서 열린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사건일 뿐만 아니라 그의 겸손함과 소박함, 그리고 진정한 사랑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행복은 결코 화려함에 있지 않고 진심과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증명해 주었다. 아마도 이 결혼식은 장민호와 아내뿐 아니라 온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영원히 간직될 가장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